어제 새벽 드디어 발표회가 끝났습니다. 약 한 시간 반 정도 진행했었는데요. 새벽 늦은 시간 진행된 이벤트이기 때문에 제대로 보지 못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 오늘 영상은 어제 발표회를 짧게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총 세 종류의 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 아이폰, 애플워치, 그리고 에어팟 세 가지 종류인데요. 첫 번째는 아이폰 십사 시리즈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십사 시리즈는 육 점 일 인치 및 육 점 칠 인치 사이즈로 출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작은 모델이 빠지고 큰 모델이 생겼어요. 외관은 큰 변화가 없고요. 주로 개선된 부분은 후면 카메라가 야간 모드에서 노출을 이전보다 두 배 빠르게 해주는 광각 렌즈용 센서가 더 커졌고, 전면 카메라에도 자동 초점 기능이 있는 천이백만 화소 카메라가 달렸습니다. 그리고 카메라와 소프트웨어의 더 원활한 연동을 위해 Photonic Engine이라는 새로운 기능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오 코어 지피유가 있는 약간 개선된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셋, 출시 전 논란이 된 칩셋 재탕은 그대로 진행되긴 했지만 다소 개선이 된 걸로 보이고, 아이폰 십사 플러스 모델은 그대로 칩셋을 넣은 건 아니며 아이폰 십사 프로에 장착된 칩셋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TrueDepth, Haptic Touch 및 천이백 니트의 최대 밝기를 지원하는 Retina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장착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이폰 십사 프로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노치가 사라지고 다이나믹 아일랜드라는 기능이 추가된 것이 가장 큰 변화일 것 같은데요. Punch hole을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것도 애플의 특기인 것 같네요. 근데 이번 네이밍 센스는 좀... 음... 이 다이나믹 아일랜드에서는 각종 알림 및 활동을 표시하기 위해 다양한 모양으로 확장되며 tap and hold 제스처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이천 니트의 밝기로 이건 전작보다 두 배 밝아진 것이며 일 헤르츠부터 가변형 주사율이 가능해 잠금 화면을 항상 표시하여 시간, 위젯 및 라이브 활동을 볼 수 있습니다. 칩셋은 에이 식스틴 바이오닉 칩셋을 사용하는데 이것은 사진 기능을 강화하고 프로 카메라 시스템을 지원, 이 덕분에 저조도 환경에서 성능 개선뿐만 아니라 액션 모드라고 하는 비디오 촬영을 지원하고 이십사 프레임, 삼십 프레임의 포케이 해상도로 촬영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카메라 자체의 성능도 업그레이드 되었는데 후면 카메라에서 사천팔백만 화소를 갖춘 와이드 카메라는 디지털 줌 없이 포케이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고, 전면 카메라 역시 에프 일 점 구 조리개 및 자동 초점을 갖추어 카메라 성능이 대폭 향상되었다고 하는데 맨날 이놈의 카메라, 아유 진짜. 더 중요한 건 이렇게 카메라 성능이 대폭 향상되어 기기 자체가 아이폰 십사 프로 시리즈보다 두꺼워졌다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스페이스 블랙과 딥 퍼플이라는 새로운 색상이 출시되었습니다.
근데 스페이스 블랙이랑 스페이스 그레이랑 사진으론 잘 구분을 못하겠네요. 그리고 유출대로 위성 연결을 통해 긴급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미국과 캐나다에서만 가능하다는데요. 점차 국가를 늘려 나가겠죠. 그리고 미국 내에서 모든 모델에 심 트레이가 없이 출시된다고 합니다. 국내에서 만약 미국용 아이폰을 구매하시면 심 트레이가 없어 좀 귀찮은 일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미국에서는 구월 구일 선주문 받고 배송은 구월 십육일부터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국내에서는 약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사이에 출시할 걸로 보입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에어팟 프로 이 세대입니다. 이번 에어팟 프로 이 세대는 기존 제품보다 최대 두 배 정도 소음을 제거할 수 있는 에이치 투 칩셋을 탑재합니다. 조금 특이한 부분은 에어팟 프로 이 세대부터는 애플워치 충전기를 사용하여 무선 충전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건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네요. 배터리 성능 역시 최대 여섯 시간을 사용하고 케이스는 최대 삼십 시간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배터리 충전과 사용 시간에 많은 고민을 한 것 같네요. 에이치 투 칩셋 덕분에 더 뛰어난 음향 경험을 제공하고 더 개인화된 공간 오디오를 광고했습니다. 그 외에도 에어팟 자체에서 볼륨을 조절할 수 있고 착용 감지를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는 피부 감지 센서, 그리고 에어팟 프로 이 세대의 케이스는 아이피엑스 포 수준의 방수 기능, 끈 고리를 설치할 수 있는 홈, 그리고 분실 시 소리를 낼 수 있는 스피커가 달려 있습니다. 이 정도면 피트니스 성능이 추가될 것이라는 소식 말고는 유출해서 나온 내용이 대부분 맞아 떨어졌네요. 개인적으로 지금 프로 일 세대를 쓰고 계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사용 중인 이어폰의 배터리 성능이 다 할 때까지 사용하시다가 이 세대로 갈아타셔도 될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애플워치입니다. 예상대로 애플워치 팔 세대는 크게 두 가지 정도 추가되었는데 한 가지는 온도 센서, 하나는 업그레이드된 충돌 센서입니다. 우선 충돌 센서는 기존 넘어짐 감지에서 더 업그레이드된 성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플워치 팔 세대에는 삼 축 자이로스코프 센서와 중력 가속도계가 장착되어 있어 자동차 충돌이 어느 방향에서 일어나도 이를 감지하여 사용자들에게 알려주고 십 초 내로 긴급 서비스에 연결해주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체온 센서는 사용자의 손목을 오 초마다 측정하고 건강 앱을 통해 사용자에게 운동, 시차로 인한 피로, 질병으로 발생할 수 있는 온도 변화를 감지해 사용자에게 알려주며 여성의 경우에는 배란 및 주기 편차 추정을 가능하게 해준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애플워치 팔 세대보다는 애플워치 울트라라고 불리우는 모델이 관심이 갈 것 같습니다. 출시 전 나돌았던 폼 팩터가 그대로 맞아 떨어졌는데요. 영상으로 보니 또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 또 사고 싶기도 하고, 근데 가격은 좀 비싸고.
여튼 사이즈는 사십구 밀리미터 한 가지로 출시되며 티타늄 케이스로 제작됩니다. 디스플레이는 사파이어 크리스탈을 사용하는데 이 평평한 디스플레이는 내구성이 아주 강할 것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버튼이 하나 추가되어 사용자가 지정해둔 기능에 직접 들어갈 수 있게 세팅할 수 있으며 반복 운동 시 운동 사이의 간격을 이 버튼을 이용해 체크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또한 극한 환경에서도 깔끔한 통화 경험을 위해 세 개의 마이크가 추가되고 바람 소리를 감소시키는 알고리즘이 추가되어 사용자의 목소리를 더 또렷하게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가격이 일단 백만 원이 넘어가며 구월 이십삼일부터 출시할 예정인데 벌써부터 일부 모델은 최대 육 주에서 칠 주 정도 배송이 밀릴 것이 예상됩니다. 만약 국내에서 동일한 날짜에 출시한다고 해도 오래 기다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발표한 모든 제품은 국내 출시는 아직까지 미정인 상태인데요. 작년에 애플워치가 미국과 국내 동시 출시했고 미국에서도 애플워치가 구월 이십삼일 출시하니 이번에도 국내에서 비슷한 날짜에 출시할 것 같습니다. 아이폰 역시 미국에서는 구월 십육일쯤 배송이 시작될 예정인데 아마 국내 예약은 애플워치 출시와 비슷한 시기인 구월 이십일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발표회를 요약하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